안녕하세요. 어쩌다튜브의 핑크입니다.
하늘.
오늘은
보, 밥,
버거를
거.
만들어 볼 건데요. 몰라 때도 있어요, 친구들은.
그냥 비닐 깔고 그냥 이거 밥 누르고 그다음 요거 이 반찬들 다 넣고 그 다음에 또 그 밥을 또 깔아주고 그 비닐봉투를 딱 닫으면 닫고서 반대로 덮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아, 이제 좀 쉬워.
짜잔! 오!
들어가! 나와!
이제 오빠가 할 차례야. 들어가! 나와! 나와!
나. 예! 아. 예!
채이는 처음에 엄마랑 같이 한번 해봐서 아빠 먼저 줄까? 채이가 먼저 먹을까? 채이 만든 거. 응?
아빠.
아빠 거 먼저 만들까?
응.
그래, 아빠 거 먼저 만들자.
응.
할 거예요?
아니, 여기 밑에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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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다가 넣어. 그럼 이거 밥은 뜨거우니까 엄마가 하고 요거랑 요거랑 재료 넣는 건 채이가 해볼까?
나 잘 먹는 거 보면 하고.
아니야, 넣었지? 이렇게 꾹꾹 눌러서.
응. 나 끝.
눌렀어. 자, 꾹꾹 누르는 건 채이 할 수 있지? 오, 조심해.
나 뜨거워지니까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넣고
나 이거 많이 넣을 거야.
김치 이만큼 넣을까?
응.
잠깐만 쉬어요.
저 주세요.
이렇게 눌러야 돼.
응. 눌러.
저 너무 멀어서.
펴야지. 쭉쭉 펴. 아니야, 쭉쭉 이렇게 이렇게 펴. 손으로. 응.
잠깐만.
그래서 우리 아빠는 김치를 잘 먹으니까 많이 넣는 거예요.
응. 치즈도 여기다 넣어서 꾹꾹 눌러주세요. 치즈도 한번.
꾹꾹꾹꾹.
네.
치즈 차가워.
치즈도. 차가워서 이따가 렌즈에 살짝 한번 돌릴게요. 다 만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네.
저 치즈 주세요.
이것도 한 숟가락을 이만큼을 넣을게요. 이것도 펴주세요. 채이가.
맛있겠는데?
많이 넣어주세요. 단무지 많이 넣어도 맛있잖아요. 단무지를 이렇게 조금 얇게 자른 거니까 이렇게 펴.
넣는 거구나.
여기다가
한 숟가락을 뽑아야지.
밥을, 옳지. 네, 맞아요. 이렇게 좀 여기 밥이 이게 그릇 사이즈가 위가 좀 넓어서 위에는 조금 이렇게.
우와, 다 만들었다.
네, 맞아요.
이렇게.
아니요, 아직이요. 이거는 꾹꾹 눌러줘야 돼요.
네.
꾹꾹. 채이도 꾹꾹 눌러봐요.
꾹꾹.
오이구, 잘하네. 자, 싸서 렌지에 살짝 한번 돌리고
그러다 터지는 거지.
아니, 이렇게 해서 살짝 해서 렌지에 치즈가 녹을 때까지만 돌려볼게요.
네.
치즈가 녹아야 돼요?
그래야 네.
작은 하늘입니다.
짠.
아빠가 도와주고 있어요.
와!
와.
와, 됐어요.
밥
우와,
밥버거 성공이에요.
먹어.
이렇게 칼로 이렇게 잘라서 먹어도 되겠네요. 그죠?
맛있겠다. 맛있게 먹을게요.
이거 그냥 숟가락으로 먹어야 되겠네요.
네.
그죠?
숟가락.
우리 핑크님이 만든 밥버거입니다. 잘라볼게요.
네. 자르는 거 보고 싶다. 잘라도 치즈가 녹으면.
치즈가 녹았어요, 안에서.
채이 밥 남았지?
남았어요. 맛있겠네요, 아빠 거 엄청. 핑크님이 만들어서 더 맛있겠어요.
내 건 안 맛있겠다는 얘기예요?
치즈도 녹아서, 와, 옆에 치즈. 아니요, 시우거도 맛있지.
이 정도면 돼요?
더 눌러야 돼요. 더 좀 꾹꾹 눌러야 이렇게 딱 같이
조심해.
그럼 엄마가 또
너무 맛있겠다. 먹어봐요, 한번. 시식을 해보도록 해요.
저한테는 짤 것 같아요. 김치가.
매울 것 같죠?
이렇게.
매우고 짤 것 같아.
짠.
와!
와.
와.
자, 하늘님도 잘 만들었어요.
멋지네요.
치즈가 너무 흘렸다.
나도 흘렸다.
그렇게 해야 맛있지.
치즈가 이렇게 녹았어요.
그치? 치즈가 저렇게 녹아야 원래.
잘 만들어요, 핑크님이.
네, 맞아요. 단무지도 넣어주세요, 그러면.
돈뼈님도.
뭐지?
아, 그래요? 고마워요.
돼지의 뼈. 돈뼈.
단무지도 올려주세요.
나 오늘 조금만 올릴 거니까 이만큼.
이만큼만 올릴 거예요?
너무 많이 올리면 또 맛이 없으니까.
여기다가, 네.
맛이 없으니까.
이만큼만 올릴까요?
네.
좋아요.
빨아 먹어야지.
그냥 밥을 올려주면 완성!
꾹꾹꾹 조심히 꾹꾹 눌러주세요.
위에 올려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아빠가 막, 아니, 이걸 들어, 이거랑 같이 들어야 돼.
자.
시오.
어?
아니.
떨어졌다. 와, 대박.
자.
몇 초도 이것도 먹어봐. 채야, 우리 이거 한 개만 바꿔서 먹어보자.
그냥 커피 마시고 싶었어요.
너무 맛있다.
우리 밥은 밥버.
맛있어요? 또 해줄게요, 오빠.
어?
또 해줄게요.
네.
밥버거 만들기 성공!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버튼도 잊지 마세요.